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도서출판 들샘에서 출간한 따라잡기 문제집 풀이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의사소통의 필요성으로 옳은 것은 의사소통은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요양보호사와 대상자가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죠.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대상자를 이해하고 서비스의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5번 정답, 대상자를 이해하고 서비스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 이야기한다. 2번에 요양보호사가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요구되는 의사소통의 필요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2번이에요. 요양보호 서비스의 표준화에 기여할 수 있다. 이 표준화라는 건 틀인데 이것은 기록의 목적입니다. 기록을 하다 보면 내가 좌측 편마비 환자는 어떻게 돌보고 치매 환자는 어떻게 돌보고 하는 틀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의사소통과는 상관이 없는 문제죠. 정답은 2번이고요. 자, 우리가 의사소통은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필요합니다. 의사소통을 하면 대상자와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고요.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에 도움이 되고 서비스에 필요한 정보를 원활하게 수집하는 데 도움이 되고 요양보호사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3번 다음에서 언어적 의사소통 유형 중 언어적 의사소통에 해당하는 것은 속삭, 속삭, 속삭임이죠. 속삭임, 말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언어예요. 3번 정답이죠. 4번에 다음 중 상대방과 의사소통을 할 때 가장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옳은 것은 얼굴 표정이죠. 목소리는 상냥하지만 얼굴은 화나 있어요. 그러면은 기분이 좀 좋지 않겠죠? 그래서 답은 1번 얼굴 표정입니다. 5번에 언어적 의사소통 시 요양보호사가 개선해야 될 것으로 옳은 것은 상황에 맞게 속어나 방언을 사용한다. 속어나 방언을 알아듣지 못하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개선해야 돼요. 대상자의 수준에 맞추어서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말을 사용해야죠. 1번이에요. 6번에 다음 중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 중 바람직한 태도로 옳은 것은 대상자의 이야기에 그때그때 반응하고 끄덕끄덕 해주는 거, 추임새를 넣어주는 거 좋죠. 그래서 3번 정서에 반응하는 어조입니다. 7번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 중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로 옳은 것은 비라는 것은 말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표정이나 눈빛, 눈물 한 방울 흘려주는 거 이런 거죠. 그래서 5번이에요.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부적절하고 희미한 미소는 말을 하고 싶은 욕구를 떨어뜨리죠. 그래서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로 볼 수 있어요. 5번이고요. 바람직한 태도는 분명한 발음 좋습니다. 크지 않은 목소리, 적당한 목소리 좋아요. 대상자와 같은 아이 컨택, 눈높이에 맞추어서 이야기한다. 좋고요. 다양하며 적절한 표정을 그때그때 지어준다. 좋습니다. 8번에 대상자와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할 때의 태도로 옳은 것을 찾아라. 5번이죠. 간간히 적절하게 미소를 짓는다. 이것은 대상자 이야기에 맞추어서 추임새를 넣어주는 거예요. 얼쑤얼쑤 추임새를 넣어주면은 신명이 나죠. 9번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과 바람직한 태도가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비언어라는 것은 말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몸짓, 표정, 실룩거림, 눈물 한 방울이죠. 그래서 5번 자세. 자세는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몸을 기울여서 잘 듣는다 이런 말을 경청이라고 불러요. 기울 경자에 들을 청자거든요. 이렇게 나를 향해서 몸을 숙여서 집중해서 들어주면 신명나서 이야기를 더 잘하게 되죠. 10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와의 성공적인 라포라는 것은 믿음이에요. 신뢰, 믿음을 형성하는, 라포를 형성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3번이죠. 대상자의 감정에 적합하게 반응해준다. 그렇죠. 솔직하게 적합하게 그때그때 잘 반응해주면 이러한 대화를 통해서 요양보호사 선생님과 대상자는 깊은 믿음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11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로 옳은 것은 경청이라는 말은 잘 듣는다는 거예요. 기다 아니다를 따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잘 들어주는 거. 그러면 경청의 기본은 받아들이는 거죠. 받을 수에 용납할 용자, 무엇이든지 들어주고 용납해 주는 거예요. 3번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 수용한다. 판단은 이야기를 듣는 중에는 하지 않는 거죠. 무조건 수용해준다. 12번 다음 중 대상자의 말을 경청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경청을 방해하는 거 5번이죠. 이야기 도중에 중간에 끼어들면서 나의 경험에 맞추어서 조언을 하려고 하는 게 강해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경청에 약하고 말을 하는 것을 오히려 좋아합니다. 5번 상대방의 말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춘다. 이것은 경청을 방해하는 것이고 상대로 하여금 이야기를 중간에 끊고 싶게 만드는 나쁜 행동이에요.
뭔 말만 하려고 하면 아, 그거 말이야, 내가 옛날에 이렇게 봤더니 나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받아치는 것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13번 대상자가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의사소통 방법은? 있는 그대로 이해, 수용하고 존중한다. 수용과 존중이 함께 가는 것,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을 우리는 공감이라고 해요. 이 5개 중에서 가장 좋은 말은 공감입니다. 수용, 경청, 공감. 이 중에서 가장 으뜸은 공감이에요. 엄청 깊이 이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감한다. 그래서 우리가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서로 친구가 되고 애인이 되고 부부가 되고 이러는 거죠. 공감대가 맞냐 안 맞냐 이거를 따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관계를 맺다 보면은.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하는 사람과 오랜 시간 함께 보내고 싶어 하게 되는 거죠. 14번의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네모 박스를 보시죠. 대상자, 외국에 파견을 나가게 돼서 이제 자주 못 올 것 같아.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텅 빈 것 같고 밥맛도 없네. 요양보호사 손을 잡으시면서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아드님이 오실 때마다 무척 좋아하셨는데 많이 허전하시고 보고 싶으시겠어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공감을 무조건 찍으세요. 1, 2, 3, 4, 5에 수용, 설득, 배려, 격려, 공감이 있다면 굳이 네모 박스를 보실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최고의 감정을 교감한 상태, 그게 바로 공감이다. 공감은 그래서 통감이라고도 불러요. 서로 감정이 통한 거죠. 15번에 요양보호사의 답변 중 대상자를 공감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표현은? 대상자, 내가 며칠 동안 밤에 잠이 잘 안 와. 오늘부터 낮잠을 자지 말아볼까? 이 중에서 5개 중에서 골라라. 그러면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사람을 찾으세요. 그래서 3번이네요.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했죠? 이러면 안 되죠. 놀고 있네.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찾으세요. 16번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네모 박스를 보세요. 아이고 여기저기 너무 아파. 갈수록 더 아픈 것 같아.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나 봐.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 요양보호사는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사람을 찾으세요.
5번이죠. 건강하게 살고 싶은데 사셔야 하는데 많이 아프니까 힘드시죠? 예쁘게 말했죠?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네, 그런가 보네요. <laughs> 또는 그러면 나이 80에 안 아프세요? 아, 우리 엄마는 60에 죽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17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와 의사소통 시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공감이란 서로 감정이 통하는 거죠. 이 중에서 예의 바르게 예쁘게 말한 사람을 찾으세요. 대상자, 지난번 요양보호사는 일 그만두었어? 그 요양보호사가 일을 참 잘했는데. 그래서 속아지 나서 알았어요. 그 양반 모셔다 줄게요. 이러면 안 돼요. 예의 바르게 예쁘게 말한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찾으세요. 4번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의 바르죠? 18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말에 공감하는 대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서로 통한 대화를 찾아볼까요? 대상자, 요즘 통 입맛이 없어서 밥을 못 먹겠어. 나 밥 안 먹어. 요양보호사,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사람을 찾으세요. 4번에 제가 봄나물을 새콤달콤하게 무쳐드릴까요? 예의 바르죠? 자, 우리 남편이 집에서 이렇게 말을 하면 간단하죠? 굶어? <laughs> 배 불렀네? 이러죠. 하지만 우리는 월급을 받는 직업인이에요. 그러니까 월급을 받는 사람으로서 직업정신에 입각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봄나물을 새콤달콤하게 무쳐드릴까요? 이렇게 예의 바르게 말씀하셔야 되죠. 19번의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인 반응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 나한테 매일 종이 접어라, 그림 그려라 하는데 나 종이 접는 거 정말 싫어. 재미없어. 요양보호사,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쁜 말을 찾으세요. 5번이죠. 그동안 종이 접기가 재미가 없으셨군요. 예의 바르죠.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만나면 5개 중에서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찾으세요. 그동안 종이접기가 재미가 없으셨군요. 20번 대상자에게 나 전달법을 올바르게 사용한 것은 나 전달법, I 메시지란 내 생각과 의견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3번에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말한다. 내가 원하는 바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한다.
21번 다음 사례에서 요양보호사의 나 전달법을 활용한 표현으로 옳은 것을 찾으세요. 네모 박스. 요양보호사 어르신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대상자 말이 없어요. 요양보호사 바람도 없고 햇살이 따뜻하네요. 대상자 말이 없어요. 그럴 때 I 메시지 내 생각과 의견을 잘 전달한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찾으세요. 가장 예의 바르고 예쁘게 말한 사람을 찾으시면 됩니다. 4번에 말씀이 없으시니까 제가 답답하네요. 참 예쁘게 말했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